<laughs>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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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여기 오늘의 이야기, 아, 그 뭐죠? 왜 새로운 게 나왔네요? 아, 아, 앰뷸런스 갑자기 왜?
앰뷸런스가 출동한다. 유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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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턴.
누가 아픈가요, 지금? 유턴 왜?
응급 환자 응급 환자. 심장이 많이 아픈 응급 환자 응급 환자 태우고 감. 오늘의 제목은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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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반대로
<laughs> 시작부터 너무 거창하죠? 네, 갑자기 응급 환자가 나와가지고 예상이 없던 상황극을 좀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반대로, 반대로입니다. 예, 무조건 반대로 하는 경기이죠. 첫 번째 경기는 어떻게 하는 거죠?
지금 손으로 착착착
<laughs> 아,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죠? <laughs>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어, 잘했는데 좀 오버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 미니케빈이 요즘에. 오버하는 이유는 뭐죠?
점점점
그렇죠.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오늘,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laughs> 아니, 점 노래 새로 나왔나요, 요즘에? 최신 유행곡인가요? 아니면은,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laughs> 예. 지금까지 미니케빈의 점점점 노래였습니다. <laughs> 예, 오늘 무조건 반대로 하는 겁니다. 제가 요렇게 하면은 미니케빈은 요렇게 해야 되는 거고, 이렇게 제가 하면은 미니케빈은 요렇게 해야 되는 거고, 아시겠죠?
엥?
예?
어떻게 하지?
<laughs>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예, 이겼습니다. 자, 어디 한번 출발해 볼까요? 반대로 반대로 출발! <laughs> 짝 피고요, 짝 피고요. 천천히. 예, 미니케빈 잘 못 따라가는 관계로 첫 번째 게임은 빅케빈의 승리! 예! 다시 한번 첫 번째 게임.
아, 너무 빨리 한 게 없어요.
첫 번째 게임 두 번째 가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 두 번째 빨리 하시죠. 출발하세요. 자, 해요. 아, 너무 빨라.
진짜, 진짜,
아, 이거, 아, 이거 뭐야. 아, 못 따라. 너무 빨라요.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
달라.
아, 이거, 이거 내가 못 따라고.
예.
아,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진짜?
아니, 빅케빈도 빨리 했잖아요.
예. 아, 아, 그래요? 자, 이번, 이번에는 마지막 가위바위보를 통해가지고 첫 번째 승리를 누가 가져갈 것인가. 마지막 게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 안녕, 진거, 가위바위보! 미니게임 이게 <laughs> 너무 빨리, 빨리 하면 안 됩니다.
예.
예. 자, 출발하세요.
따디다 따띠 따 따디다 따디다
아, 뭐예요? 부예요? 부이? 따, 이거 새로 한 거.
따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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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따디다
아, 제대로 하셔야 돼, 제대로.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 아, 이거 뭐? 아, 아, 이게, 아, 이거 새로워, 새로워. 아, 이거 못하겠. 아, 첫 번째 경기는 미니케빈의 승리! 예! 축하합니다. 예! 두 번째 게임 이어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 게임, 짠! <laughs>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예. 그래도 그 고무장갑을 좀 끼고 나왔어요. <laughs> 집에서 빨래하는 설거지할 때 빨래할 때도 옛날에 많이 썼어요.
빨래 아니에요.
할 데가 없을 때. 그쵸? 촉촉.
이거 김밥 하는 건데.
김밥. <laughs> 예, 첫 번째 게임과 같이 이것도 무조건 반대로, 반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미니케빈이 이겼으니까 미니케빈이 또 출발할게요.
따디다 따 따디다 따 따디다 따 따디다 따 따디다 따 따디다 따 따디다 따디다 따디다
뭐야? 아, 아 이거 뭐? 아, 이거. 아, 이거 뭐 새로운 거야. 아, 이거 너무 어려워.
따디다
아, 이거 전혀, 전혀 못 따라. 아, 너무 어려워, 이거.
천천히 했어요.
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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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너무 빨라가지고. 어우, 와우. 아, 굉장히 스릴인데요. 이번에는 하나 벗고 하겠습니다. 하나 벗고. 됐습니까? 네. 자, 미니케빈 이겼으니까 출발하세요.
띠다따따따 띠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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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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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띠, 무조건 반대로. 어, 이거 못 따라하겠어. 못 따라하겠어, 못 따라하겠어.
음악과 함께 탈락된
아. 예, 두 번째 게임도 미니케빈의 승리 되겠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미니케빈, 미니케빈 축하합니다. 예. 세 번째 경기.
짠!
<laughs> 세 번째 경기는요, 예, 도구를 이용해서 반대로 하는 경기입니다. 예, 첫 번째, 두 번째, 미니케빈이 이겼기 때문에 미니케빈의 승리가 되겠고요. 마지막 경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한번 출발해볼까요, 미니케빈?
네.
자, 출발하세요.
따디다 따
어, 떨어져, 떨어뜨린다.
따디 따디다 따디다 따디 따디 따디다 따 따디 따 따디디 띠, 띠, 띠라로, 리, 리, 띠라로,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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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오, 리, 리, 오리가 춤춰.
아, 떠, 떨어뜨려. 따디. 제대로 하고 있어요, 이번에. 아, 이거 너무 힘들어. 아, 반대로, 반대로. 아, 이거.
우리가
갈 때까지 가보자. 아, 좀 어려운 좀 해봐요.
띠다도 띠다 따 띠다 따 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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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띠또 띠 띠다 도디도 먼지 날려요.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치지 말고요. 아이, 모르겠다. 어, 부러졌어, 부러졌어. 어, 부러졌어. 아, 아, 이거 집에서 사용하는 건데. 아, 부러졌습니다. 예. 반대로 반대로가 이렇게 재밌고 흥이 나는지 좀 몰랐습니다. 처음 알았는데. 재밌었나요, 미니케빈?
네.
네.
네, 네, 네.
<laughs> 배가 다 아픕니다. 배가 다 아파. 너무 웃어가지고요.
왜요?
네. 여러분들도 집안에 반대로 반대로 청개구리의 반대로 되지 마시고요.
난
반대로로 한번 게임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청개구리.
우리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